구독과 좋아요는 누르셨나요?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온대요. 손흥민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반칙뿐이었다. 15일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두 팀은 2대2 동점을 이루며 막상막하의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이 경기에서 나온 첼시 수비수 리스 제임스의 수비 장면이 영국 현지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손흥민 선수를 막는 장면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날 경기는 첼시의 홈구장 스탬퍼드 브릿지에서 진행됐습니다. 양팀은 극강의 라이벌 매치답게 치열한 모습이 이어졌는데요. 첼시 선수들은 쿨리발리를 앞세워 피지컬 수비를 통해 토트넘 선수들을 난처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손흥민 선수까지 수비 진영에 내려와 수비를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후반 23분 호이비에르의 골이 터지며 경기의 양상은 더욱 가열되었습니다. 호이비에르의 골 이후 양팀의 감독마저 난투극이 일어날 만큼 뜨거웠습니다. 이후 후반 75분 리스 제임스의 골로 경기는 첼시의 승리로 끝나는 듯 했지만 손흥민의 동료 해리 케인의 극적인 헤딩골로 이날 경기는 무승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나온 리스 제임스 선수의 반칙 장면이 화제인데요. 토트넘 수비 진영에서 공을 탈취해 역습을 이어나가던 손흥민 선수를 반칙으로 끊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손흥민 선수가 공을 잡고 드리블을 시작하는데 단 3번의 터치로 첼시 수비진들을 돌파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달리기 시작하자 리스 제임스 선수가 빠른 속도로 붙어봤지만 손흥민 선수의 속도를 따라갈 수 없었고 결국 손으로 어깨를 잡아 넘어뜨렸습니다. 그 결과 경고를 받게 되었고 프리킥을 내주게 되었습니다. 과거 첼시전에서 손흥민 선수에게 먹혔던 골 장면이 생각났던 걸까요? 엄청난 속도로 달려가는 손흥민 선수의 모습은 너무나도 위협적이었고 첼시 수비수들은 무조건 반칙으로 끊어내야만 했을 겁니다. 경기 종료 이후 리스 제임스 선수의 인터뷰를 살펴보면 우리는 훈련할 때 투헬 감독의 한 지시를 받았다. 그것은 바로 손흥민 선수를 집중 마크하라는 지시였다. 투헬 감독의 지시처럼 손흥민 선수가 공을 잡고 달리기 시작할 때 도저히 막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깨를 잡아 넘어뜨렸다. 하지만 이 경기는 우리가 이겼어야 하는 경기였다 하며 경기 판정에 대한 불만과 첼시 수비진들이 손흥민 선수를 상대하기 위해 어떤 훈련을 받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현지 언론에서도 리스 제임스 선수의 수비 장면을 재조명했습니다. 영국의 더 선에 따르면 토트넘의 공격진이 드디어 첼시의 수비진을 무너뜨렸다. 토트넘은 이전까지 첼시를 상대로 힘겨운 경기를 보여왔지만 이번 경기는 달랐다. 특히 손흥민이 질주를 시작할 때 리스 제임스 선수가 반칙으로 끊어낸 장면은 첼시 수비진들의 현실을 보여주었다. 라며 토트넘 공격진들을 힘겹게 막아낸 장면을 연이어 보도했습니다. 이에 많은 해외 토트넘 팬들은 아무리 그래도 어깨를 잡아 넘어뜨리는 건 예의가 아니야. 저러다가 손흥민 선수가 다치면 어떡하지? 그는 집중 견제로 쉽게 경기를 진행할 수 없었을 거야. 라며 첼시 수비진들의 비신사적인 플레이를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선 두 감독의 신경전도 경기만큼이나 뜨거웠습니다. 골이 들어갈 때마다 양팀의 감독은 서로를 도발했고 두 감독의 난투극 때문에 경기가 계속 중단되었습니다. 경기 종료 이후엔 투헬 감독이 악수를 하며 손을 놔주지 않았고 경기 종료 이후에도 여전히 양팀 감독은 신경전을 이어나갔습니다. 콘테 감독은 본인의 인스타그램에 투헬 감독의 도발 장면을 올리며 내가 못 본 것을 행운으로 알아라. 내가 봤으면 그 자리에서 다리를 걸어버렸을 것 이라며 투헬 감독을 강력하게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규정상 골 장면 이후 상대팀 벤치로 달려가며 세레머니를 한 경우 무조건 퇴장이라는 규정이 있는데요. 이날 경기는 심판의 판정마저 엉망이었습니다. 투헬 감독은 경기 도중 손흥민 선수를 계속해서 가리키며 첼시 수비수들에게 집중 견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손흥민 선수는 2명 이상의 수비수들에게 둘러싸여 제대로 된 플레이를 펼칠 수 없었습니다. 경기 후 영국 매체 이브닝 스탠다드는 손흥민에게 평점 5점을 줬습니다. 팀 내에서 라이언 세세뇽 다음으로 낮은 평점을 받았는데요. 이에 매체는 손흥민은 전반전 내내 첼시의 수비진에게 집중 견제를 당했다. 낮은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었다. 라며 집중 견제를 당한 손흥민 선수를 평가했습니다. 아직 손흥민 선수의 득점포가 터지지 않고 있는데요. 다음 울버햄튼과의 경기에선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을 수 있을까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